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세와 그 다음에 대제사장 아론의 권위 그리고 그 맡겨주신 직분에 대해서 도전하는 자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왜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는 이들이 생겨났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1절에 언급된 사람들 이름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 보면은 누구누구의 자손 이렇게 해가지고 할 때 4명의 이름이 나오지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4명의 이름이 나오지요. 그리고 또 조금 내려가다 보면은 지휘관 중에서 250명이 이들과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clears throat> 모세와 아론의 직분에 대해서 도전하는 이 모습은 아마도 모세와 아론이 행하는 일을 보면서 아, 나도 우리도 저 정도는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행하는 일과 자기 자신들의 능력을 비교해 보면서 우리들 정도면 저런 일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휘관 250명과 손잡고 2절 마지막 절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이 일어난 사람들이 함께 일어나 모세를 거스렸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자, 오늘 이 말씀 속에 담겨진 우리를 향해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3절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먼저 한번 살펴보십시다. 자, 3절 찾으셨습니까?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아멘. 자, 지금 3절 말씀 보면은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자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네. 이건 무슨 뜻입니까? 너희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너무 많이 휘두른다라고 하는 의미겠죠. 네. 또 스스로 높인다라고 말하는 걸 보게 됩니다. 네. 모세와 아론 너희들도 보니 교만해졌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들의 이런 주장은요, 자기 신들이 경험한 출애굽의 역사를, 그 광야를 지나오는 과정을 조금만 생각해 보았다면 이런 말은 아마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
바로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면서 선포했고, 이 바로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그들의 어려움을 대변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모세입니다. 광야를 걸어가면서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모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그 목숨을 제하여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기의 목숨과 이들을 바꾸어 달라고, 자기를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려달라고 간청하며 하나님 앞에 매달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 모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모세를 대적하고 아론을 대적하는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신 그 선택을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어떤 훈련을 받으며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는지 그 과정을 알지도 못하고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들은 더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자신만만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아야 될 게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교만은 자기 자신의 눈을 가리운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만은 자기 자신의 눈을 가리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눈이 교만을 통해서 가리워지게 되면요, 앞에 있는 사람, 여기까지 오기까지 수고하고 애쓴 사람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왔는지는 보지 않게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 모습만 보고 너무나 이 자리가 좋기에, 이 자리가 탐이 나기에 자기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기 스스로가 교만해지지 않기 위하여 늘 자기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늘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을 세워서 그 말씀을 거울 삼아서 나는 어떤 믿음의 사람인가 스스로를 살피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교만해지지 않고 또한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그런 우리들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스스로를 잘 살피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절 말씀은요, 9절과 10절 말씀 보십시다. 9절과 10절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9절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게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아멘. 지금 모세가 모세 앞에 대적했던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보살펴 주셨던 그 은혜가 얼마나 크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게 하여서 섬기게 해주셨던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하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그렇죠? 예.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 모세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이 그게 작은 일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행간을 잘 읽어보면 이렇게 모세와 아론을 반역했던 사람들은 아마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하나님의 성막을 섬기는 여러 가지 정말 일들은 자기들이 다 하는데, 앞에 나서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사람들의 박수를 받는 것은 모세와 아론뿐이다. 우리는 늘 뒤에서 도와만 주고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은 모세와 아론뿐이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수고를 몰라주니 섭섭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인정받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는요, 성경 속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계산하시는 방법을 한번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계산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 은혜의 계산법이 어디서 제일 잘 나오냐면 여러분들, 예수님 비유로 드신 내용입니다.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양 한 마리가 없어졌어요. 그 100마리를 돌보던 목자가 어떻게 한다고 말씀하시죠, 예수님? 양 99마리는 놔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 목자가 길을 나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는 이 99마리와 한 마리, 어떤 것이 더 중한가라는 생각을 하죠. 당연히 99마리가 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경제적으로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한 마리 99마리와 비교했을 때 뭐 없어져도 큰 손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99마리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은혜 계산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의 관점에서 생각을 한다면 잃어버린 나를 찾기 위해서 그 길을 나서는 목자의 행동은 그죠? 감사할 수밖에 없는 행동이지 않습니까? 네, 잃어버려졌습니다. 길을 헤매다가 내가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를 위해서 99마리는 남겨놓고 나를 찾아 목자가 길을 나선다. 이것만큼 큰 사랑, 이것만큼 큰 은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의 섬김도 이런 모습으로 바라봐 주십니다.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사람들이 칭찬해주고 어떤 의미에서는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칭찬을 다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람들이 박수 쳐주지 않는 그런 일들을 잘 감당해 나아가는 한 영혼 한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계산법을 가지시고 그들을 찾아와 주셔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봉사하게 해주시고 나로 하여금 섬기게 해주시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헌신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계산법이 사실은 맞아떨어지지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내 눈은 자꾸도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봉사하며 나아가는 나를 바라다 보시면서 나 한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마음을 품고 찾아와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봉사를 해 나아가게 될 때, 여러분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봉사를 해 나아가든, 그치요? 사람들로부터 많이 눈에 띄는 봉사를 하든 또 내가 그렇지 못한 봉사를 하든 봉사의 본질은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어렵고 힘든 곳에서 봉사하는 이들을 하나님은 이렇게 특별한 은혜의 계산법으로 살펴주시면서 찾아오시고 위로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복된 헌신자요, 복된 봉사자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비교하면 실족합니다. 혹시 비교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나은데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되면 교만해지게 되고, 그 교만해지게 될 때 결국 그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된 자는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봉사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섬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섬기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계산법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나를 찾아오셔서 나에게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귀한 믿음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잘 마음에 담게 하시고 특별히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계산법이 있음을, 그에게 내가 섬기고 내가 헌신하고 내가 봉사하는 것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그 섬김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게 하시며 나 같은 죄인도 주님을 섬길 수 있음에 더욱 감사하며 더욱 열심히 헌신 봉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그 헌신과 봉사의 열매를 더욱더 크게 맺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